예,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지난 한 주간 편안하셨어요? 다작의 오 분 한류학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아, 우리는 그동안 십구 주간에 걸쳐서 한류학 원론과 한류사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제이십 강부터는 한류 비평에 관한 이야기가 새롭게 시작됩니다. 한류 비평 첫 번째 주제는 무엇이 한류토피아를 꿈꾸게 하는가? 이기적 본성과 영원성입니다. 앞으로 육 주간은 이 주제를 가지고 철학적 관점, 종교적 관점, 신화적 관점, 그리고 문화 진화 이론인 미메틱스적 관점에서 이기적 본성과 영원성에 관한 이야기를 풀어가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인트로 시간으로 우리에게 천이란 무엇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기적 본성과 영원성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세상에서 제일 오래 산 사람은 누구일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여러분들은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불로초를 찾아 헤맸던 진시황? 그는 마흔아홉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럼 삼천갑자 동방삭? 그럴 수 있죠. 무려 십팔만 년을 살았으니까요. 어떻게 십팔만 년이냐고요? 일갑자가 육십 년이니까 삼천갑자면 삼천 곱하기 육십 년을 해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십팔만 년이 되지요. 그러나 우화 속 인물이니 가장 오래 산 사람으로 생각할 수도 없고, 그렇다면 누구일까요? 누가 사람들 가운데서 가장 오래 살았을까요? 이 화면에서 혹시 낯익은 술병이 눈에 확 들어오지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애주가이십니다. <laughs> 아, 영국왕 찰스 일 세 때 사람 토마스 판은 백수를 훨씬 넘어서 백오십이 살까지 살았습니다. 단신에 오십삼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가진 아주 작고 왜소한 체구의 사내였습니다. 그는 여든여덟에 첫 결혼을 해서 일남 일녀의 자녀를 두었다고 합니다. 놀랍지요? 여든여덟에 말이에요. 그 나이에 자식을 둘이나 두었으니 참 대단한 일이죠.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백스물두 살에 재혼을 했다고 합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그랜드 올드 파 술병 사진, 눈에 많이 익지요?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또 맛도 괜찮은 꽤 오랜 역사를 가진 영국산 위스키죠. 이 술병의 상표 윗부분을 보면 아주 멋진 수염을 가진 할아버지 얼굴이 그려져 있는데 그 얼굴의 주인공이 바로 백오십이 살까지 산 토마스 파입니다. 술병 왼편에 있는 토마스 파의 초상화를 위스키 그랜드 올드 파 브랜드의 상징으로 옮겨 놓은 것이죠. 이 초상화는 십육 세기 세계적인 화가 루벤스가 그린 토마스 파의 초상화입니다. 영국왕 찰스 일 세가 토마스 파의 백오십이 번째 생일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궁중 파티를 열어줬는데 그때 화가 루벤스를 시켜서 토마스 파의 초상화를 그리게 했답니다. 아쉽게도 토마스 파는 더 살 수도 있었는데 그날 궁중 파티에서 과식을 하는 바람에 파티가 끝나고 시름시름 앓다가 이 개월 후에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영국에 토마스 파가 있다면 중국 청나라에는 리칭윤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의 나이는 토마스 파보다 무려 백네 살이 더 많은 이백오십육 살이랍니다. 천육백칠십칠 년, 그러니까 십칠 세기에 태어나서 천구백구십삼 년, 이십 세기까지 무려 사 세기를 걸쳐서 산 사람이죠. 리칭윤이 백오십 세가 되던 해 청나라 황실에서는 그의 백오십 번째 생일을 축하하는 메시지를 공식 문서로 만들어서 전달했다고 합니다. 지금도 그 기록이 남아있다고 하네요. 자, 이것이 인류사에서 가장 오래 산 사람들의 기록입니다. 백오십이, 이백오십육. 그렇다면 이보다 더 오래 산 사람은 없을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성서에는 이들보다 더 오래 산 사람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최초의 인간 아담이 구백삼십 년, 그의 아들 셋이 구백이십 년, 셋의 아들 에노스가 구백오 년, 에노스의 아들 케난이 구백십 년, 케난의 아들 마할랄엘이 팔백구십오 년, 마할랄엘의 아들 예렛이 구백육십이 년, 예렛의 아들 에녹이 삼백육십오 년, 가장 적게 살았습니다. 대신 그의 아들 에녹의 아들 므두셀라가 아빠 대신 구백육십구 년을 삽니다. 므두셀라의 아들 라멕이 칠백칠십칠 년, 라멕의 아들 노아, 노아의 방주로 유명한 노아의 방주의 주인공이죠. 그 노아가 구백오십 년을 삽니다. 대단하죠?
그런데 분명한 것은 토마스 파나 리칭윤도, 또 최초의 사람 아담도, 그리고 아담의 그 많은 후손들도 모두 천년을 넘겨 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가장 오래 산 사람이 조금 전 얘기한 에녹의 아들 므두셀라로 구백육십구 년을 삽니다. 여기서 여러분 신기하다는 생각 들지 않으세요? 왜 그럴까? 왜 천년을 넘겨 산 사람이 없는 것일까? 그렇다면 우리에게 천이란 또 무엇인가? 아편전쟁이 끝나고 영국은 청나라로부터 홍콩을 구십구 년간 조차합니다. 여기서 갖게 되는 궁금증, 왜? 왜 백 년이 아닌 구십구 년으로 조차 계약을 했을까? 그 배경에 대해서는 두 가지 설이 존재합니다. 하나는 영미관습법상 임대차 계약은 백 년을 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영국이 백 년을 요구했는데 청나라가 무릎을 꿇고 백 년은 안 된다, 일 년만 깎아달라고 애걸해서 구십구 년으로 하게 됐다는 설이 있습니다. 어느 쪽이 됐든 백이라는 숫자가 갖는 범할 수 없는, 범해서는 안 되는 그 무엇인가가 분명 존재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마찬가지로 천도 우리에게 그런 것이 아닐까. 인간이 범해서는 안 되는, 범할 수 없는 그런 불가침의 시간, 혹여 신의 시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처럼 천년을 채우지 못한 인간의 한, 이것이 결핍 욕구가 되어 천년을 채우고 싶다는 욕망, 인간의 이기적 본성을 자극한 것은 아닐까. 다시 말해 결핍 욕구가 빚은 한과 욕망, 이기적 본성이 우리의 뇌 속에 복제 저장돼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 깊숙이 자리하게 되고, 이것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작동해서 천년을 우리가 이루어야 할 꿈의 시간으로 설정하게 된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실제로 생활 속에서 우리는 이 같은 천년에 대한 결핍 욕구의 발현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신라 천년, 천년고도 경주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런데 신라는 기원전 오십칠 년 박혁거세에 의해 건국돼서 에이디 구백삼십오 년 제오십육 대 경순왕 구 년에 멸망합니다. 그러니까 신라의 존속기간은 구백구십이 년입니다.
천, 천년을 채우지 못한 거죠. 그래도 우리는 신라 천년, 천년고도 경주라는 표현을 씁니다. 물론 여기서 천년은 장구한 역사, 영원과도 같은 의미로 쓰입니다. 또 사극에서 천세, 천세, 천천세라고 신하들이 임금께 경하드리는 장면을 목격하곤 합니다. 여기서의 천 또한 임금님의 왕국이 영원하기를 바라는 신하들의 염원이 담긴 표현입니다. 또 제십오 대 김대중 대통령과 십육 대 노무현 대통령이 속했던 정당, 이천 년에 창당된 새천년 민주당의 이름에도 천년이라는 글귀가 들어갑니다. 대한민국의 새로운 천년을 여는 정당이라는 의미를 담고 싶었던 것이겠죠. 이처럼 영원을 갈망하는 인간의 천에 대한 결핍 욕구가 우리의 생활 속 여기저기에서 부지불식간에 발현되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약의 코헬렛 육 장 육 절 장수와 그 허상, 장수 오래 산다는 것과 그 허상편에 천년을 두 번 산다 하더라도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냥 이천 년을 산다 하더라도 라고 바로 직접 표현을 해도 될 텐데 왜 굳이 천년을 두 번 산다 하더라도 라고 기술했을까? 인간에게 주어진 한계 시간, 넘어서는 안 되는 불가침의 시간이 천년이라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구절은 아닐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예레미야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다음과 같은 구절이 있습니다. 내가 모래를 놓아 바다를, 바다의 경계를 짓고 영원한 둑을 만들어 범람하지 못하게 하였다. 물결이 넘실거려도 그것을 넘을 수 없고 파도가 으르렁거려도 범람하지 못한다. 물결이 넘실거려도 그것을 넘을 수 없고 천년을 넘을 수 없고 파도가 으르렁거려도 천년을 범람하지 못한다. 혹 이런 거 아닐까요? 이 대목이 천년이 바로 그런 불가침의 시간이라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정녕 천년도 당신 눈에는 지나간 어제 같고 밤 야경의 한때와도 같습니다. 라는 구약의 시편 구십 장 사 절을 보면은 성서가 이야기하는 천년은 불가에서 이야기하는 찰나와 크게 다를 바 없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왜 천년의 천을 영원으로 인식하는 것일까요?
혹시 우리가 쓰는 일천천을 하늘천과 동일시해서 그런 것은 아닐는지요? 암튼 우리가 쓰는 천에는 일천천의 의미와 긴 세월, 장구한 세월, 영원이라는 뜻이 중첩돼 있습니다. 인간의 이기적 본성이 천이라는 글자에 이루어질 수 없는 꿈의 시간, 즉 영원을 기의화해서 함께 담아낸 결과가 아닌가 합니다. 인간의 이기적 본성과 영원성, 이는 한류토피아를 꿈꾸게 하는 동력입니다. 철학, 종교, 신화, 자연과학도 결국은 영원을 꿈꾸는 인간의 이기적 본성이 만들어낸 인위적인 창조물이 아닐까 합니다. 다음 주 다작의 오 분 한류학교실 제이십일 강부터 이십오 강까지는 이런 의문을 규명하는 조금은 딱딱한 그러나 재미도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소개해드려야 할 분이 계십니다. 인류 역사상 천년을 넘긴 유일한 딱 한 분. 누굴까요? 궁금하시죠? 네, 단군 왕검, 우리 민족의 시조입니다. 단군 왕검은 천구백팔 년을 사셨습니다. 인간이 창조한 그 어떤 기록에도 천년을 넘겨 산 사람은 없습니다. 단군 왕검은 천이 영원이라는 신화를 깨신 분입니다. 구약 코헬렛의 천년을 두 번 산다 하더라도 라는 서술의 의미를 깨뜨리신 분, 그분이 바로 우리 민족의 시조 단군 왕검이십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 제이십일 강 무엇이 한류토피아를 꿈꾸게 하는가, 실존주의 철학과 영원성 제일 부에서 뵙겠습니다. 자, 실론 외치는 시간입니다. 제가 한류이즘 할게요. 여러분들은 한류토피아, 그리고 다 함께 위하여. 아셨죠? 자, 한류이즘과 한류토피아를 위하여. 감사합니다. 행복한 한 주간 되세요. 다음 주 금요일 제이십일 강에서 뵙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